모든 사장님이 대박집 사장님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을 탈탈 털어 풀어드립니다.
요식학 개론 Congratulation, congratulation.
개론! Congratulations, congratulations.
드디어 요식학개론 1화가 시작되었습니다.
아, 너무 감격스럽습니다. 1화부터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요식학개론 MC 유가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아한 형제들 배민아카데미 팀에서 근무하고 있는 이주훈입니다. 네, 근데 오늘 본격적으로 시작하기에 앞서서 시청자 여러분, 요식학개론이 방영되는 배달의민족 배민아카데미 유튜브 채널 좋아요와 구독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알림 설정 기능까지 제발 간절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럼 뭐 주셔야죠. 구독이랑 알림이랑 좋아요도 하는데.
제가 다 준비해놨죠.
뭔데요, 뭔데요?
죄송합니다. 아, 근데 가은님, 저는 평소에 배달의 민족에서 근무를 하니까 요식은 뭐 관심도 많고 공부도 많이 하는 편인데 가은 씨도 요식업에 좀 관심 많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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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저는 요식업에 관심이 있지만 잘 만들어진 음식을 사 먹는 쪽에 속해요.
사 먹는 거,
되게 제가 진짜 치킨 덕후거든요.
치킨 덕후, 치덕
치킨을 엄청 좋아해서 일주일에 한 번, 두 번? 그렇게 시켜 먹는 것 같아요, 진짜.
번? 아, 그래요? 근데 우리가 지금 먹는 얘기만 해서 그렇지 사실상 이게 먹는 것보다 더 힘든 게 장사하시는 거.
아, 그러니까 좀 현기증 나요. 아, 네. 아, 맞아요.
장사하는 거 진짜 힘들잖아요. 네, 맞아요.
힘들죠. 우리 사장님들은 요리도 해야 되지만 뭐 계산도 하셔야 되고 서빙도 하셔야 되고 청소도 하셔야 되고.
맞아요. 그 현장에서 보면 사장님들도 굉장히 어렵고 또 물어볼 데가 마땅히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세요.
네. 막 그게 제일 맞아요.
맞습니다.
마음이 아픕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어마무시한 분을 모시고 왔습니다.
네.
네, 기대하셔도 좋아요.
어마무시한 깜짝 놀랐나요?
깜짝 놀란다. 깜짝 놀란다. 오늘의 주인공 차민욱 셰프님을 모셔보겠습니다. 셰프님 나와주세요.
나와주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네, 셰프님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앞서 이거 시작하기 전에 앞쪽에서 봤는데 그 구성이 너무 좋으신 것 같아요. 네네. MC분들이 이렇게 한 분은 너무너무 귀여우시고 한 분은 정말 이렇게 이 컨텐츠가 잘 되기 위해서도 욕먹는 캐릭터가 있어야 되거든요.
욕을 제가 욕을 <laughs> 첫 화부터 제가 욕을 먹게 생겼습니다.
정말 적재적소에. 네.
감사합니다. 네.
제가 아까 선물 보고서 진짜 깜짝 놀랐거든요.
네. 아, 맞아.
<laughs>
아무래도 오늘이 첫 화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좀 시청자분들이 좀 기대하시는 게 좀 크실 것 같은데 오늘 뭐 하나요, 우리?
저도 솔직히 이게 처음 첫 회, 그리고 지금 배민에서 시작하는 유튜브 컨텐츠로서 최초다 보니까 어떻게 이거를 해야 되나 또 이렇게 좋은 자리에 그리고 많은 진짜 사장님들이 주목하는 곳이 배민이기 때문에 사장님들, 전국의 모든 사장님들이 이 컨텐츠를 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맞아요.
그래서 내가 어떤 말을 해야 이분들한테 좀 도움이 될 수 있을까라고 생각을 했죠. 그래서 제가 잡은 컨텐츠는 요식업.
요식업.
아, 진짜 기본적인 거네요?
네, 정말 본질적으로 우리 이름처럼, 그리고 요식업이란 어떤 건지에 대해서 같이 대화를 하면서 좀 얘기를 하면 어떨까라고
아, 좋다, 좋다.
좋아요, 좋아요.
생각을 했어요. 네네.
좋다, 좋다.
외식업이란 어떤 거냐면 한자부터 봐야 돼요. 요자가 헤아릴 요자예요.
아, 헤아릴요. 저는 요리요인 줄 알았어요.
헤아리려.
네, 그 한번 잡아주시면 지금 쓰셨잖아요, 그죠?
예,
그 헤아릴 요자 지금 쓰신 거.
네네.
네, 그 한자가 중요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제가 요리요라고만 썼어요. 한글로 정확하게 요리요라고 썼거든요.
네, 근데 헤아릴 요자랑 그다음에 밥식자랑 이제 직업업자가 들어가는 건데, 그러니까 말을 그냥 풀이하자면 이래요.
네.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먹거나 아니면 말씀하신 것처럼 제공하는 모든 행위에 대해서 헤아리다.
아.
그걸 헤아리는 직업을 얘기를 하는 거죠. 이 음식을 포함해서 손님한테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일련의 과정이 외식업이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모든 과정.
네네.
아.
근데 저는 사실 뭐 한식조리 자격증, 양식조리, 일식조리 이런 자격증이 있잖아요. 근데 저는 이런 자격증만 있다면 다 할 수 있는 건 줄 알았는데 이 요리만 잘한다고 해서 되는 건 아닌 것 같네요.
요리와 조리가 틀려요. 근데 자격증에는 요리사 자격증일까요?
어, 그러네?
조리사 자격증.
조리사.
조리가 더 익숙하죠?
그쵸. 조리사 자격증이라고 들어봤어요,
조리.
그쵸?
저도. 예.
조리.
네, 그래서 조리라는 건 딱 이거예요. 아, 15분 안에 라면을 끓여라. 근데 내가 라면을 주고 대파를 주고 양파를 줄게. 이걸로 한 3분 정도 가열을 해가지고 우리가 알고 있는 라면 맛을 내라. 이거를 할 수 있다.
네.
라면은 조리사가 되는 거고 요리는 헤아리는 거죠.
네.
선생님, 제가 질문이 있습니다.
네네.
그 방송 프로그램 중에 15분 만에 이렇게 타다닥 그냥 보글보글 그래서 착 내버리는 그 프로그램 있잖아요.
아,
냉동물을 부탁해.
아, 그쵸. 예, 뭐 이렇게 부탁하는 거.
<laughs>
냉동고를
네.
오케이.
<laughs> 근데 거기에 나오는 건 이게 요리인가요? 아니면 조리인가요?
방송에서 보여지는 걸로는 요리가 맞죠. 왜냐하면 그 단시간 안에, 그러니까 랜덤으로 주어지는 재료로 만드는 거잖아요. 네, 먹는 사람과 이거를 먹는 상황과 네, 그거를 헤아리면서 만드는 게 요리라고 할 수 있는 거죠. 두 분이 생각하기에는 외식업 사업을 하기가 쉬울 것 같으세요? 어떻게 진입 장벽이 높다 생각하세요? 낮다 생각하세요?
주변에 많이 보여요.
아, 맞아.
식당이. 그러니까 사장님들이 뭘 정보를 좀 얻으려고 해도 주변에 보이는 게 예비 사장님들이 보시기에 많이 보이는 게 식당이다 보니까 그런 면에서는 좀 오히려 진입장벽이 낮지 않을까?
맞아요. 그런 환경을 많이 받긴 하죠.
맞습니다. 네.
그쵸. 일반적인 견해가 딱 그래요. 어떻게 보면은 접근 자체가 굉장히 쉽잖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뭐 내가 음식 잘하면은 그냥 가게 하나 내서 이걸로 돈 벌 수 있지 않을까? 아니면
음,
음,
내가 지금 이제 퇴사가 얼마 안 남았는데 아, 내가 퇴직금으로 뭘 할까? 근데 내가 다 이걸 그대로 할 수 없다면 외식업이나 한번 해볼까? 이렇게 생각하기가 쉬운데,
아, 맞아.
맞아요, 맞아요.
좀 그렇게 생각하기가 쉽죠.
네. 근데 이 외식업이라는 게 정말 아무리 공부를 한다고 해도 아니면 아무리 많은 경험을 갖고 있다고 해도 100번 싸워서 100번 다 이길 수 없는 게 외식업인 것 같아요.
맞아요.
그리고 그 진입 장벽이 낮다고 생각하는 또 요인 중에 하나가 된 게 뭐냐면 프랜차이즈예요.
프렌차이즈.
네.
아, 맞아요.
특히 한국은 프랜차이즈가 너무 잘 돼 있잖아요.
그렇죠.
아, 그 많기도 진짜 많아요.
아, 네, 엄청 많아요.
네.
네.
네, 시스템도 되게 고도화돼 있고 프랜차이즈라는 거는 시스템이에요, 어떻게 보면. 네, 그러니까 이 사람들한테 제공하는 게 레시피일 수도 있고, 그리고 원재료일 수도 있고, 자, 가열만 하면 나올 수 있는 식재료의 바로 전 단계일 수도 있고, 아니면 고객 응대에서부터 모든 매뉴얼을 주지만, 그 여기서도 맹신하는 부분 중에 하나는 뭐냐면 그 프랜차이즈가 이 회사, 이 레스토랑을 운영해 주는 게 아니잖아요.
네,
그렇죠. 아니죠.
이거는 결국 사람이 하는 거고 우리가 해야 된다.
맞아요.
네.
그러면 사전 지식이 분명히 있어야 되는 거고, 이 프랜차이즈에서 모든 걸 해주겠지라고 시작을 한다면은 솔직히 여기서도 모두 다 성공을 할 수는 없다라는 거죠.
스스로 좀 공부가 필요한데
맞습니다.
요식업을 시작하시는 분들을 크게 세 분류로 나눠볼 수 있다고 하셨잖아요. 그 세 분류 한번 말씀해 주시죠.
네네네. 근데 자기 성향을 알면 되는데, 근데 이 세 가지가 하나는 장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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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하셨나요?
저는 예, 오늘 제 개인정보를 좀 많이 <laughs> 노출을 하네요. 예, 어머니랑 살고 있고 아직 미혼입니다.
네, 어머니 <laughs>
<laughs>
그러면 모르실 건데 제가 얘기하는 장인은 그 장인이에요.
그 장인이에요.
장인.
끊고 갈게요.
네.
그냥 끊어버려요.
<laughs> 네. 첫 번째는 장인을 꼽을 수 있어요.
장인 정신.
장인, 장인 정신.
네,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장인, 두 번째는 사업가,
사업가,
음.
그리고 세 번째는 상인.
사업가, 상인, 장인, 상인,
네.
사업가?
사업가.
어.
네네.
세 가지 분류.
제가 생각하기엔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데 이 세 가지를 나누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이 세 가지 내가 어떤 성향인지를 알았을 때 그 실패했을 때의 순간을 이거를 타개할 수 있거나 견딜 수 있다.
아, 그러니까 실패 요인을 줄인다.
줄일 수 있는.
네, 맞습니다. 근데 이게 얘기만 하면은 또 이게 개념 정리가 힘들잖아요.
그렇죠. 조금
맞아요.
쉽게 생각하면 이래요.
와닿지는 않을 수는 있죠.
레스토랑에 운영을 하고 계신 거예요. 치킨집을 하고 계시고 족발집을 하고 계세요.
네.
그 레스토랑에 정말 유명한 정말 정말 유명한 요리 평론가가 왔어요.
평론가.
내 식당에, 내
네네네.
야.
치킨집에,
네. 추천해서 갖다 주세요 라는 질문을 던집니다.
네.
네.
어떻게 액션을 하시겠어요?
좀만 기다리세요 하고 툭툭 하고 이렇게 갖다 줄 것 같아요.
아, 네.
<laughs> 내가 만든, 내가 튀긴 치킨을 바로.
그냥 거의 뭐 F학점 받을 것 같은데.
자, 네.
대박.
네, 다음 어떻게 하시겠어요?
<laughs> 저는 그날 식재료가 신선한 걸로 만들 수 있는 음식으로 드리는 거죠. 더 고품질의 음식을 내드리기 위해서. 아, 셰프님 감동하셨죠?
그렇죠.
네.
장인이세요.
아, 장인이시군요.
장인이세요.
장인, 장인, 장인.
축하드립니다. 아, 예, 예.
장인이라면은 이 앞에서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 음식을 신경을 쓰겠죠. 아, 예, 알겠습니다 하고서 그 음식을 어떻게 하면 더 맛있게 할 수 있을까?
그쵸.
어떻게 하면은 이 식재료로 더 나은 이 사람의
이렇게 음식에만 집중 딱.
네네, 더 나은 평가를 받을 수 있을까? 나가지 못할 것 같아요. 주방에 있다면. 상인이면은 요새 상인이라면 이렇게 해야 돼요. 인증샷을 찍은 후에 바로 SNS에 올려야 돼요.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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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바로, 네,
그렇네.
SNS에 바로 올려서 지금 이 단위 시간에 올 수 있는 사람 최대한 확보를 하겠죠. 아니면 이슈화 시키겠죠.
아, 마케팅.
이슈와.
그렇지.
네.
맞네, 맞네.
맞네요. 듣고 보니까.
그게 상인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사업가다.
네.
사업가라면 명함을 드려야죠. 어떤 비즈니스가 만들어질지 모르기 때문에 항상 명함은 준비해 둬야 되는 거예요. 명함을 먼저 드리는 게 사업가다. 근데 이 세 가지가 뭐가 맞다는 없어요.
아, 그럴 것 같아요.
그러니까 모든 외식업에서는 이것도 맞는 거고 저것도 맞는 거고 어떤 부분에서 뭐 매출이 극대화된다, 아니면 나는 사람들의 그 반응, 너무 맛있게 드시는 것만 보고 한다, 추구하는 방향성은 틀리겠지만 이 세 가지의 상황이 내가 어떤지를 알면은 외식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전에 준비해야 될 것들도 나오는 거고요.
반응. 그렇죠.
그리고 그 실패 순간에서 내가 이런 식으로 타개하면 되겠다라는 방향성을 조금은 더 쉽게 설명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리라면 그래요. 실패라는 게 무조건 올 수밖에 없는 게 외식업인데 이 실패를 하나씩 하나씩 견뎌내는, 아니면 최대한 더 크게 실패하지 않도록 조금 예방을 해나가는 과정이 외식학인 것 같습니다.
네, 오늘은 요식학개론 첫 회인 만큼 저희가 요식업에 대한 내용부터 전반적인 큰 범주에 대해서 좀 얘기를 나눠봤는데 오늘 좋은 얘기가 너무 많이 나왔어요.
맞아요. 너무 재밌었어요, 진짜.
네, 그래서 오늘 전체 얘기를 한 줄로 줄여보면 어떨까 하는데, 네, 그래서
꿀팁도 많이 알고. 아, 어? 나? 저요?
가은 씨에게 요식업이란?
아, 뭐야. 아, 갑자기?
원래 이런 건 갑자기 하는 거예요.
단 한마디도 없이?
네, 그냥 사전에 협의 없이.
<laughs> 아, 그러면 할게요. 하는데 주원 씨 먼저.
네.
왜냐면 제안을 하셨으니까.
아니 근데 이거 알겠습니다.
주원 씨가 먼저 하자고 하셨으니까.
그럼 제가 먼저, 저도 생각을 아까 정리를 해봤는데 괜찮아.
그래서 응, 스타트. 네.
대답이 괜찮아요. 지피지기면 100점 100승이다.
100점을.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아,
그러니까 이거를 조금 풀어서 얘기를. <laughs> 그렇죠. 아, 이런 반응이 저를 의기소침하게 만들어요.
아, 와,
네, 좀 이게 호응도 해주셔야지.
아, 나도 재미없는데.
아, 이거를 조금 풀어볼게요. 예, 지피지기
저는 오늘 강의는 마중물이다. 마중물. 아, 해석할게요.
아.
해석. 해석할게요.
<laughs>
마중물이다.
왜냐, 오늘 우리가 첫 삽을 떴고 앞으로
네네.
네.
우리 요식학개론이 그 프로그램 방향이 잘 나아갈 수 있게 오늘이 좀 물꼬를 튼 강의가 아니었나.
좋은 단어네요. 네. 좋은 단어입니다.
<laughs> 제 영혼 좀 실어주세요.
혹시 아세요? 마중물이 뭔지?
네, 저 알아요.
아니, 아니.
아, 이번. <laughs>
제가 또 제가 모를까 봐요. 마중물이란 <laughs>
아, 진짜 생각 잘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아프면 의사 선생님이 처방전을 써주시잖아요. 그러니까 외식학, 요식학이란 외식업을 시작하기 전에 사장님들이 받는 예방전이다.
예, 아, 그니까 처방전이 아니고 예방전이다.
아, 예방전.
이거 지원 만드신 건가요?
이거 많이 준비해 오신 것 같은데 멘트가.
방금?
아니요, 저 진짜 준비 안 해요.
이거 한 일주일 걸린 것 같은데
예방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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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거 직원들 다 모아가지고
<laughs> 아니,
예방전은
야 너네 아이디어
아니.
<laughs>
하나씩 내놓으라고 그냥.
예방전이다. 네.
예방전.
<laughs> 솔직하게.
<laughs> 민망하시죠?
아니, 아니, 아니.
들킨 것 같은데?
아니요, 저 진짜로 그래서 결론은 외식학이란 네,
<laughs>
예방전이다.
예방전이다.
사장님들이 사업을 시작하기 전에 필요한 예방전이다 라고 정리하겠습니다.
예방전이다. 사전 준비가 그만큼 필요하다.
그만큼 네, 중요하죠.
그쵸? 또 폐업을 안 하기 위해서는 또 말씀하신 대로 오늘 전체 준비한 내용들을 또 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 주신 것 같아요.
맞아요.
좋습니다.
오늘 진짜 아주 꿀 강의였네요.
네.
많은 사장님들 그리고 우리 예비 창업자분들 오늘 방송 보시면서 내가 요식업을 왜 선택했고 그리고 앞으로는 어떻게 나아가야 하는지 이런 것들을 좀 고민해 볼 수 있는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네.
그리고 오늘 다음 시간에 우리 셰프님께서 나 한식 셰프다 이런 거 좀 뿜뿜 보여줄 수 있는 강의 마련하셨다고.
저희가 2화가 방송되겠죠?
아, 그거는 지금 그게 무슨 말씀이십니까?
너무
지금 네.
김이 쭉.
당연히 그건 그냥 기본 베이스입니다.
<laughs>
네.
그쵸? 우리 또 만나요, 셰프님.
2박화라면 200하면 모를까 2화는 가야죠.
우리 또 만나야죠.
그러면 정말 더 많이 준비를 해서 여러분들이 알아듣기 쉽게 그리고 귀에 쏙쏙 박히는 그리고 정리 잘 된 강의를 준비해 보도록
네.
아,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기대됩니다.
네.
좋습니다.
<laughs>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모든 사장님이 대박주 사장님 되는 그날까지.
여러분의 궁금증을 탈탈 털어 풀어드립니다.
요식학 개론!
개론! 안녕!
Well, take me a walk down a funky street, back to where the blues began.